태영 선수촌 아니야.
응.
오빠 고등학교 때 탁구부였거든, 애들이랑.
응.
맨날 여기 여기 탁구 쳤어. 여기서 씨에이를 했어.
아, 그래?
응, 태영 선수가 영국이랑.
응? 귀여워. 이게 잘했네. 응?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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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느 날 딱 여는데, 원래 그게 이렇게 조금, 이렇게 조금 완전히 뒤로 제껴진 게 아니라 이만큼만 열리잖아요. 어느 날 뒤로 완전히 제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뭐가 풀렸나? 그냥 그, 그 생각하고 그냥 말았는데, 어느 날 갑자기 뒤로 제껴지면서. 황당, 황당하더라고.
안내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어. 글쎄 용물이나 길을 안내를 다 하고.
<laughs> 에? 에?
유모차 같은 거 끌고 와서 돌, 돌아다니기 좋네. 여기는 넓어갖고.
응, 맞아.
그지?
응?
응.
아, 파. 이 놓쳤어.
뒤집을 자주 뒤집지 않아? 되게?
이제 뒤집기 시작하면 이제 막 뒤집지. 엄청 뒤집지.
없어.
그.
응? 없어, 없어.
그치. 그치.
잡으면 안 되지. 잡으면 못 뒤지, 그걸.
배달 박스에 들어갔겠네, 이 정도면.
그래? 그렇게 크다고? 어디 봐봐.
드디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아빠 손아귀에 들어왔다 해라. 이렇게 열어보면은 왜 듀얼 센스
음,
매뉴얼 있고, 드디어 녀석이 나오는 건가?
좋네.
저 그만?
이야,
예.
완전 빠졌구만.
<laughs> 뭐야 이게? 어떤지 한번 볼까? 많은 사람들이 감명을 많이 받던데.
잘하네.
이거 한번 해볼래? 그치?
응.
<laughs>
우와.
뒤로 빼, 뒤로.
우와.
엄마가 턱 빠졌는데 어떡하지?
포디 같구만. 음, 귀여워.
<laughs> 우와. 음? <laughs> 아이고 귀여워라. 어디 보자. 하이리. 엄마 보세요. 하이리. 아이. <laughs> 아이 이뻐라. 아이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이것도 해볼까요? 보자. 아치. <laughs> 안녕. 아이고 귀여워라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 리기. 엄마. 아이고 이뻐라. 오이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이. <laughs> 아야. 응. 응. 아이. 응.
오빠 이거 삼겹살 칠월 이일까지라고 써있는데 그럼 칠월 이일까지 냉장 보관해도 되는 거야?
먹어볼까? 음, 음, 맛있다.
익었어? 음. 엄마 뭐 먹어? 응?
맛있다.
응.
왜 추월차선이 엔제이 드마코라는 사람이 이제 쓴 건데 평범보다 좀 못하는 약간 좀 루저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었어. 일반, 일반인이야 그냥 일반.
응.
그러니까 일을 하다가 람보르기니가 차가 그렇게 온 거야. 자기는 자기 그 람보르기니 내린 사람이 나이 든 사람이거나 뭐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너무 새파랗게 젊은 애가 거기서 딱 내리는 거야.
응. 응.
그래서 걔를 보면서 딱 세 가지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한 거야.
응.
금수저거나 로또를 맞았거나
응. 응.
아니면은 젊은 나이, 어린 나이에도 부자가 될 수 있나? 약간 의문점 가진 거야.
응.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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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이 손에, 손이 발이 올라가 있어 입에.
아니다. 발 먹는 거 아니야.
이터널즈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.
응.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이터널즈.
아니, 블랙 위도우는 언제 나오는 거냐고.
요번에 나오잖아.
나오긴 나오는 거야?
응.
아이고.
강아지는 잘 노네.
응.
정신이 거기랑 둘이.